아들! 아들! 자랑스럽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배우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뮤지컬 할 때 이렇게 큰 극장에서 서는 게 막연한 목표였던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공연해보니까 아, 정말 뜨겁고 재밌네요. 네. <laughs> 하여튼 앞으로 더 더욱더 좋은 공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준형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하는데 저 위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막 이렇게 눈물이 터져가지고 <laughs> 네, 참느라 굉장히 역시 부자지간의 정은 끈끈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다음으로는 우리 콜랭 보네르 역의 김준영 배우님.
아, 네, 안녕하세요. 콜랭 역할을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어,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시작이니까 네, 남은 기간 동안 더 열심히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준영 배우는 정말 평소에 너무 착하고 이렇게 순둥순둥한데 무대에서 보니까 너무 야비하고 참 얄밉고 이래서 참 제가 <laughs> 이렇게 너무 놀랐습니다.
네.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죠?
네.
네. 준영 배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다음에는 루치오 아모스 역을 맡은 윤형렬 배우님.
예, 감사합니다. 예, 윤형렬입니다. 어, 제가 실은 이십이 년도에도 루치오 역할로 이제 콘 형과 함께 파가니니 했었어요. 네, 그때는 이제 지방 공연 중심으로 하다 보니 횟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이 방대한 대사를 외우는데 횟수가 많지 않은, 예, 그래서 그때 조건이 있었습니다. 무조건 서울 공연을 저를 써달라. 외운 게 아까워서라도 저는 꼭 서울 공연을 해야겠다 라는 얘기를 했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 년 만에, 햇수로 이 년 만에 다시 공연을 했는데 정말 대사가 많더라고요. 네. 어, 첫 공연, 물론 전에 지방 공연을 했었지만 첫 공연은 언제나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완벽한 모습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 파가니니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요. 어, 감사했습니다.
네, 우리 윤영렬 배우님의 소감을 들었습니다. 그 마지막 고백서 씬에서 이 세 사람의 루치오가 다 파가니를 이렇게 패대기를, <laughs> 내동댕이를 이렇게 하는데 어, 각자 스타일이 다 달라요. 어제 저와 첫 공을 했던 김경수 배우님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 꽂는 스타일로 저를 던진다면 윤영렬 배우님 이렇게 붕 이렇게 <laughs> 던져서 채공 시간이 제일 긴 느낌이라 어, 늘 할 때마다 굉장히 짜릿하고 기분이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앙상블 중에서 이소윤 배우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의 분신, 분신이죠. 네네.
안녕하세요. 파가니니에서 앙상블 중 파가니니 분신 역할을 맡고 있는 이소윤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앙상블들이 다 각자 조금씩 맡은 역할들이 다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흰 자켓을 혼자 입었다고 이렇게 앞에서 혼자 인사도 시켜주시고 말도 하게 해주셔서 정말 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저희 매일 어, 똑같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어, 또 그리고 새로운 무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할 테니까요. 네, 자주 찾아와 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모두 다 함께 고생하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시지만 저희 이렇게 파가니니와 함께하는 앙상블님들은 너무너무 실력도 뛰어나시고 심지어 이 모든 공연을 다 원캐로 소화하시기 때문에 정말 저희가 늘 감사를 드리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박수 한번 다시 앙상블님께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는 곧 극장용에서 이제 어제 개막을 했고 유월 이일까지 계속 공연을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어, 또 이 공연할 때 조합, 배우들의 조합에 따라서 굉장히 또 시-, 다른 시너지가 막 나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본 공연으로는 절대 파가니니를 다 아실 수 없습니다. 네, 다시 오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어제도 얘기를 했는데 제가 공연할 때는 예, 그 마지막에 즉흥 연주 씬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로 즉흥 연주를 하기 때문에 올 때마다 연주가 계속 바뀐다라는 것을 좀 설명드리면서 올 때마다 새로운 공연을 볼 수 있는 파가니니의 매력 굉장히 새롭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많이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이렇게 저희가 공연을 무사히 올리기까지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어, 김은혜, 김선, 김선미 작가님, 그리고 김은영 작곡 연출님, 임세영 작곡 음악감독님, 정도영 안무감독님, 김대한 무제, 무대 디자이너님, 김정란 소품 디자이너님, 김준범 조명 디자이너님, 김주한 음향 디자이너님, 이재철 음향 디자이너님, 백지영 분장 디자이너님, 윤나래 의상 디자이너님, 김유신 제작 무대 감독님, 진정민 무대 감독님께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크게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 파가니니를 만들어주신 네, 에이치제이 컬처의 한승원 대표님과 김종석 부대표님 이하 에이치제이 컬처 직원 여러분, 그리고 라이브 연주로 또 파가니니 공연을 계속 함께 해주실 그 칠 인조 밴드 분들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밴드 분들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그리고 어, 좋은 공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국립중앙박물관 문화재단 극장 용측에서도, 용측에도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다 네, 차치하고 가장 소중한 존재, 네, 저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뮤지컬 파가니니가 이렇게 오 년 만에 다시 서울 본 공연으로 돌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파가니니를 계속 사랑해 주셔서 이번 시즌이 끝나도 또다시 파가니니가 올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부응해 주시리라 믿겠습니다. 저기 괜찮으시면 뭐 이렇게 호응하는 소리 한 번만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손은 바쁘실 테니까 네, 소리로 저, 여러분의 마음을 잘 확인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희는 마지막 공연까지 어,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